안녕하세요. 오늘도 설거지 깨끗하게 잘하고 왔습니다. 최근에 아주 한국에 큰 이슈가 있었죠. 바로 대통령 선거였는데요. 유튜버로서 이 주제를 그냥 넘어가기엔 약간 아쉬워서 저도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. 대신 저는 막 그렇게 자극적인 이야기를 하는 채널이 아니니까 여타 다른 채널들처럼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할 건 아니고요. 그냥 투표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 앞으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까, 이 정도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뭐 그냥 평소대로 살아가도 이상할 건 없겠죠. 저도 과거에 계속 그랬으니까요. 근데 직장 다니면서 사회생활도 하고 나이도 점점 들어가고 하니까 생각보다 정부가 펴내는 정책들이 저한테 영향을, 영향을 미치는 게 좀씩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정부의 방향을 좀 빨리 캐치한 다음에 미리 대비하면서 기회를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저 같은 소시민한테는 좀 꽤 괜찮은 미래지향적인 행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누군가한테는 좋은 사람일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안 좋을 사람일 수도 있을 거예요. 한국은 일 번 아니면 이 번인 그런 반반인 나라니까요. 그래서 이 대통령이 좋은 사람은 그냥 마냥 좋다고 박수만 치고 있을 수도 있고, 이 대통령이 싫은 사람은 뭐 찾아보기도 싫고 욕만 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뭐 그것도 그건 나름의 의미는 있을 수 있겠다만, 저는 뭐 어차피 바꿀 수 없는 거 나부터 일단 잘 살자라는 마인드니까 저 같은 스타일의 분들께서는 이 영상이 꽤 공감이 가는 영상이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. 자, 우선 앞으로 어떻게 하지에 대해서 대답을 하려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이 정부가 나아가야 할지를 알아야겠죠. 제 영상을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생각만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고 실천하는 것이 꽤 어려우니 실천만 해도 평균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만들기 전부터, 아니 대통령이 당선된 후부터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정책들을 좀 많이 찾아봤습니다. 사실 열심히 찾아볼 것도 없더라고요. 법무법인 뭐 율촌, 세종 뭐 이런 데에서 공약 요약을 했다든지 분석을 했다든지 이런 관련 피디에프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파일들이랑 뭐 공약집 그리고 뭐 여러 유튜브들 좀 찾아보면서 대충 어떤 흐름이구나 라고 저도 좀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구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정책을 말씀드리기에는 제 지식도 그렇게 깊지도 않고 영상이 좀 되게 길어질 것 같아서 생략을 하는데, 혹시 내가 생각까진 했지만 실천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아직 감을 잡지 못했다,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뭐 법무법인들 자료 피디에프 검색하셔서 찾아보고 읽어보셔도 좋고요. 유튜브에도 많으니까 한두 번씩 관심 있는 분야들 정책 관련해서 좀 찾아보시면 네, 꽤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제 주변에 투자 좋아하고 실천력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가 한 명 있는데, 이 친구는 벌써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 분석을 다 끝내고 금리 상황이나 대출 이런 거 다 고려해서 투자할 재건축, 재개발 매물 이런 거 분석하고 있더라고요.
이 친구는 실제로 이런 걸로 실천 잘하고 그래서 돈을 꽤 많이 벌고 있는 친구거든요. 이런 거 보면서 저도 좀 본받아야겠다는 생각도 잠깐 들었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도 각자 처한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관심 있게 봐야 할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를 거예요. 취준생의 경우에는 뭐 청년이나 취업에 영향을 미치는 정책들 보고 뭐 특정 사이트를 뭐 들락날락하면서 이렇게 찾아본다든지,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아주 포괄적인 예시를 들자면 주식의 경우에는, 경우에는 뭐 상법 개정이나 뭐 코스피 오천 뭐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관련된 정책, 뭐 부동산의 경우엔 세금이나 뭐 공급 정책 등 이런 거 볼 수 있겠죠. 예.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뭐 신혼부부, 신생아 관련 정책들, 뭐 부동산 정책들 이런 것들 유심히 보면서 미리 좀 예상하고 있으면 적어도 어느 순간에는 이 준비가 빛을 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예, 저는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정치인들이 또 공약대로 이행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. 근데 미리 알아두고 준비한 사람은 가만히 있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분명히 좋은 위치에서 새로운 정책에 잘 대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대선이라는 좀 뜨거운 주제로 저만의 스타일로 미지근하게 얘기해 봤는데요. 정책이라는 게 사실 모든 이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죠. 그래서 분명 누군가는 특정 뭐 이번 정책들로 피해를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피해가 와도 좀 최소화하실 수 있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제 유월 넘어가니까 날씨가 좀 되게 더워지더라고요. 오늘만 해도 햇빛이 엄청 뜨거웠어요. 아, 진짜 이제 여름이구나 싶은 그런 날씨더라고요. 이럴수록 다들 여름 감기 좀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에 더 시원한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